아쉽네요, 조금. 네, 오늘 정말 홍건희 선수 7이닝 2실점, 탈삼진 7개, 피안타 3개입니다. 네, 그리고 5회까지 또 퍼펙트 피칭을 펼쳐줬는데 오늘 경기 승리 소감, 네, 부탁드릴게요.
일단 제가 승을 못하긴 했지만 일단 팀이 이긴 걸로 저는 충분히 만족하고요. 좀 그동안 좋은 모습, 안 좋은 모습, 좀 기복 있는 모습 많이 보여드렸는데 오늘을 계기로 해가지고 앞으로 계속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홍건희 선수 뭐 좋은 모습, 안 좋은 모습, 뭐 기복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지난 시즌보다 조금 더 안정적인 모습으로 현재 좀 고정적인 4선발 자리를 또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 시즌과 좀 바뀐 게 있다면 본인이 생각하기엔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올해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제가 뭘 많이 바꿔서 잘했다기보다는 뭐 감독님이랑 코치님께서 기회를 많이 주시기 때문에 제가 이제 계속 나가다 보니까 경험이 쌓여서 좀 여유가 생겨서 좀 좋은 모습 보이는 것 같고요. 계속 뭐 코치님 감독님께서 기회 주시는 만큼 제가 그 기회에 보답할 수 있도록 마운드에서 좋은 모습 많이 보이면 뭐 앞으로 뭐 좋은 성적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아쉽게 또 승리는 얻지 못했지만 5회까지 또 퍼펙트 피칭을 펼치다가 6회에 또 첫 안타를 맞았어요. 그때는 좀 많이 아쉬웠겠어요. 어땠나요?
근데 뭐 퍼펙트를 하고 있는 건 뭐 알고는 있었는데 그걸 너무 의식하지는 않았고요. 그리고 뭐 안타 맞았다고 해서 아쉬워할 여유 없이 그냥 뭐 안타 맞았을 때 주자 나갔을 때 주자 실점 안 하려고 그 생각만 했고요. 그렇게 생각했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오늘 끝까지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제가 마운드에서 계속 열심히 던져가지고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 끝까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홍건희 선수 올라왔기 때문에 하트 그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오늘 정말 unbelievable. 네, 김선빈 선수 4타수 3안타 3타점의 경기를 만들었고요. 오늘 기아의 또 첫 득점을 만들어낸 타점을 만들어냈고 역전을 만들어내는 또 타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승리 소감 부탁드릴게요.
일단 팀이 이겨서 너무 기분 좋고 팬분들께 또 승리에 대한 기쁨을 드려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오늘 또 수비까지 마지막에 정말 으짜 하고 이제 또 잡아주셨거든요. 네, 그때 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수비를 해서 또 글러브 속에서 좀 웃으시는 모습을 본 것 같은데 웃으셨죠 그때?
네, 주찬이 형이랑 치용이가 좀 놀려가지고 다른 선수였으면 그냥 서서 잡는 거 너는 점프해서 잡는다 해가지고.
아, 근데 정말 안정적인 수비여서 다들 너무 안정적으로 보셨죠?
네, 고맙습니다. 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원정 9연전, 수도권 9연전이 기다리고 있는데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이번 3연전 분위기를 이어서 원정 9연전을 또 좋은 승리로 팬분들께 기쁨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김선빈 선수가 기아타이거즈 외치면 파이팅 외치고 이 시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기아타이거즈!
김선빈 선수였습니다.